총선을 백 일 앞두고 충북의 예비 후보가 서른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충북 첫 불출마 선언도 나왔습니다. 농촌의 학생 수가 빠르게 줄면서 있던 학교를 지키기도 새로 짓기도 힘겨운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보은이 송전탑 설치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설치 마을 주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청주 백제 유물전시관에서 십오 년을 근무한 학예사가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직영 전환 과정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총선을 백 일 앞두고 여기저기 공식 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당이 후보 난립을 막기 위해 예비후보 등록부터 검증 절차를 두고 있는데도 예비후보자는 등록 첫날보다도 두 배 넘게 늘면서 예비 선거전에 불을 지폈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두 번 시의원에 이어 내리 두 번 시장을 연임한 엄태영 전 제천시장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십 년 전 삼선 출마를 포기하고 국회 입성을 꿈꾼 지 십 년 만입니다. 현재로선 당내 경쟁자가 없어 유일한 제일 야당의 후보로 꼽힙니다.
다시는 우리 고향 제천 단양이 예산 소외, 지역 소외라는 고립의 역사를 걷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욱 전 국토부 제이 차관을 비롯해 박종국 예비후보도 각각 충주와 중부 삼 군에서 공식 출마 선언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총선 백 일을 앞두고 선관위에 등록된 예비후보는 모두 스물아홉 명. 현역 국회의원들이 모두 빠졌는데도 첫날 열네 명에서 삼 주 만에 두 배 넘게 늘었습니다. 민주당이 처음 도입한 예비후보 검증 절차로 한 전직 시장조차 등록을 지연시키기도 했지만 민주당에 열두 명이 몰릴 만큼 여당의 인재 쏠림은 여전합니다. 반면 분당 사태로 복잡한 바른미래당을 비롯해 다자 경쟁을 예고했던 다른 정당의 예비후보 등록은 아직 저조한 상태입니다.
새로운 보수당으로다가 그 탈당을 갖다가 하시면서 어, 지역 현장 공석으로 있는 곳이 지금 이제 세 곳으로다가 늘어났거든요. 중앙당 지금 그 상황이 아직 어, 정확하게 정리가 돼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한편 유력 후보로 거론됐던 민주당 한창희 전 충주시장은 젊은 층에게 양보할 때가 됐다며 이번 총선 충북에서 첫 불출마 선언이 나왔습니다.
선상의 정책으로 제가 낙마를 하지 않았다면 지역 뜻이 벌써 불 밝혀졌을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학생 수가 매년 크게 줄어들면서 농촌 지역에서는 있던 학교를 없애기도 또 새 학교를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폐교 위기에 몰린 지역에서는 주민과 동문이 나서 반발하고 새로 개발되는 지역에서는 제발 학교를 만들어달라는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재학생 쉰여덟 명인 괴산 목도고등학교입니다. 지난해 전체 학부모 칠십팔 퍼센트의 동의를 받아 삼 년 뒤 폐교를 결정해 올해부터 신입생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학생 수가 줄고 있다는 게 주된 이유인데 괴산에는 두 개뿐인 고등학교 중 한 곳이어서 주민 반발이 거셉니다.
학교가 없으면 우리 시골에서는 도시로 가야 되면 학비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고 동문들한테 의견도 한번 제시를 안 하고.
충청북도 교육청은 규정대로 의견을 수렴했기 때문에 번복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이곳 목도고가 문을 닫으면 자유학기제의 고등학교 버전인 일 년제 전환학교를 설립할 계획이었습니다. 원하는 고등학생들이 와서 일 년 동안 진로 탐색을 하는 충북의 첫 위탁형 대안학교. 김병우 교육감 역점 사업인데 괴산군까지 나서 반대하면서 합의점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좀 개방적으로 열어놓고 토론하자는 겁니다. 어느 게 우리 목도고등학교를 가장 좋은 방안으로 개편할 수 있는가를.
인근 음성에서는 학교 설립을 두고 진통이 적지 않습니다. 음성군과 주민이 인구가 늘어난 혁신도시에 고등학교를 세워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지난해 두 번이나 도교육청 자체 심사에서 떨어졌습니다. 학생 수가 자꾸 줄고 있는데 학교를 새로 만들면 다른 학교까지 영향을 준다는 이유. 자체 심사는 간신히 통과했지만 다음 달로 예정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는 게 과제입니다.
지속적인 기반 시설이 유입되고 있어서 학생이 늘어날 그 가능성, 유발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중점적으로 어필을 할 예정입니다.
학생 수가 빠른 속도로 줄고 있는 농촌 지역. 있던 학교를 지키는 것도 새로 짓는 것도 힘겨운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충청북도가 올해 수출 목표를 당초 계획보다 이십억 달러 늘어난 이백육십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새해 첫 확대 간부회의에서 전국 대비 충북 경제 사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한 해라며 농산물 칠억 달러 등 수출 목표액을 대폭 늘리고 투자 유치 규모도 십이조 원으로 상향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지난해 충청북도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수출 목표액 달성에 실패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보은이 요즘 송천탑 설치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건강상 피해가 우려된다며 바로 인근인 주민들의 반발이 거센데요. 한전의 사업 강행 의지에 찬성 주민들까지 얽혀 문제가 복잡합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육십여 가구 백여 명이 모여 사는 보은의 한적한 농촌마을. 마을 입구부터 송전탑 설치를 반대하는 내용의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이곳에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오만 사천 볼트 규모의 송전탑 설치가 추진되기 때문입니다.
피해가 오면은 주민들 설제 삶에 피해가 오고 앞으로 여기에 우리 부락에 저기 공기 좋고 살기 좋다는 마을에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그리고
한전 측은 노선을 일부 수정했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불편하고 불안합니다. 특히 일부 농가는 송전탑과 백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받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팔십 미터도 안 되는데 밑에 지나가는 십오만 사천 볼트가 지나가는데 그 밑에 깨구리도 안 살고 뭐 우리가 그 보호, 환경 보호단체 보면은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다는데 소한테 영향을 얼마나 주-, 피해를 주겠습니까?
더 큰 문제는 주민 간 갈등. 보은군 수안면에서 송전선이 거쳐가는 마을 열세 곳 가운데 상대적으로 송전탑과 떨어진 마을을 위주로 찬성하는 주민이 늘면서 또 다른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을 발전기금이다 하는 그런 <laughs> 맹문화에서 발전기금을 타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이래서.
한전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송전탑 건설에 찬성하는 주민들이 있는 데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 전기 공급을 목표로 공사가 시급한 만큼 계획 변경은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당연히 위원회에도 지금 마을별로 열세 개 마을을 볼 때, 면을 전체를 볼 때 마을별로 한 네다섯 분씩은 다 들어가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견들을 저희는 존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주민들과 한전은 물론 지역 주민들과의 입장 차이까지 당분간 갈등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제천시가 연간 이십육억 원 규모의 출산지원금을 올해부터 모두 제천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출산축하금과 임신축하금, 셋째 아이 이상 양육비로 올해 일월분부터 제천화폐 모아로 지급합니다. 제천시는 지원금이 지역 내에서 돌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주 백제유물전시관에서 십오 년간 근무했던 학예사가 새해 벽두부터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청주시가 민간에 위탁했던 전시관을 직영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인데 민간 위탁 행정이 얼마나 주먹구구식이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시청 정문 앞에서 새해 벽두부터 일 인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지난달까지 백제유물 전시관에서 십오 년을 일했던 학예사가 계속 일할 수 있게 해달라며 농성 중입니다.
청주시가 청주문화원에 운영을 맡겼던 백제유물 전시관을 올해부터 직영으로 전환하면서 발생한 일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쭉 저는 청주 백제유물전시관에서 급여를 받고 청주 백제유물전시관의 직원이었으며 청주 백제유물전시관의 대표이자 관장은 청주시장입니다.
청주시는 해당 학예사가 청주문화원 소속이라 고용승계 의무가 없다고 밝혔지만 학예사가 근거로 제시한 이천십 년 연봉계약서를 보면 당시 남상우 청주시장이 백제유물전시관 대표로 사인했습니다. 청주시는 계약서에 찍힌 것이 공인직인이 아니어서 계약서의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일단 저희가 확인한 거는 일단 청주문화원도 그 직인의 소재를 모르고 저희 시에도 공인된 직인은 아니라는 것까지만 확인이 됐습니다.
이 학예사는 어디 소속일까? 문화원에 물으면 청주시가 뽑았다. 청주시에 물으면 문화원 직원이다. 서로 핑퐁 게임만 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재산의 민간 위탁 행정이 얼마나 허술했는지 명확한 진상조사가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신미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이십 분쯤 음성군 금왕읍의 한 중고 가전제품 판매점에서 불이 나 판매점과 인근 상가 일부를 태워 소방추산 일억 팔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차 스물여섯 대가 진화 작업을 벌여 불길은 한 시간 이십여 분 만에 잡혔지만 중고 가전제품들이 타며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소방당국은 매장 내부에서 불꽃을 봤다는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